크리스마스 선물. 내일이 크리스마스이다. 델라는 주머니에 있는 돈을 세 번씩이나 세어보았다. 아무리 세어봐도 1달러 87센트. 그것이 모두였다. 이 돈은 모두 푸줏간이나 잡화상 또는 채소장수에게 물건을 살 때 어거지로 떼를 써서 조금씩 모은 것이다. 이것이 너무 지나친 것 같아서 때로는 얼굴을 붉힐 정도로 미안하게 느껴진다. 아, 내일이 크리스마스인데 하고 델라는 방 한구석에 있는 침대 위에 몸을 던지고 흐느껴 울었다. 한참 울고 보니 인생이란 눈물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생각이 떠올랐다. 이 집 안주인 델라가 울음을 터뜨리고 있는 동안 우리는 이 집 구조를 살펴보기로 하자. 이 아파트의 세는 주당 8달러이다. 이 집은 도둑이 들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필요는 없다. 아래층 현관에는 먼지가 뽀얗게 앉은 우체함이 있고 그리고 고장이 난 초인종이 매달려 있다. 그리고 옆에는 낡아빠진 명함 한 장이 꽂혀 있었다. 그 명함에는 제임스 딜링함 영이라고 씌어 있었다. 낡은 명함이 꽂혀 있다는 것은 이 집 주인이 그만큼 검소한 생활을 하고 있다는 듯이 보였다. 이 딜링함은 이 집 주인으로 한동안 돈벌이가 잘 될 때는 주당 30달러씩 벌었고 남부럽지 않게 돈을 써왔다. 그러나 이제는 수입이 20달러로 줄어들자 검소한 생활을 하는 것이다. 제임스 딜링함 영씨가 집에 돌아와 2층 방으로 오면 부인은 짐을 다정스럽게 부르면서 껴안아 주었다. 델라는 침대에서 일어나 앉았다. 그리고 거울을 보더니 눈물 자국이 난 뺨에다 분을 바르기 시작했다. 그리고 창가로 다가가 고양이가 넘어가는 것을 우두커니 쳐다보고 있었다. 내일이 크리스마스인데 사랑하는 남편 짐에게 선물을 사줄 돈은 1달러 87센트밖에 없었다. 그것도 물건을 살 때마다 한두 푼씩 모은 것이다. 비록 값은 싸더라도 남편에게 조금이라도 필요한 물건을 선물해야겠다고 생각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었다. 8달러짜리 셋방인 만큼 가구도 낡았고 모든 것이 다 그러했다. 특히 방 안에 걸려있는 거울이 그렇다. 얼마나 오랫동안 썼는지 모르지만 아무리 닦아도 볼품이 없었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 거울 앞에 섰다. 낡은 거울에 비친 그녀의 모습은 핏기가 없었고 두 눈동자만 빛나고 있었다. 델라는 머리를 매만지더니 길게 풀어 늘어뜨렸다. 이 제임스 딜링엄 영 부부에게는 남부럽지 않을 두 가지 자랑거리가 있었다. 그 중에 하나는 델라의 아름다운 갈색 머리카락이며 또 하나는 짐의 할아버지 때부터 대대로 물려내려온 금시계였다. 이렇게 아름다운 갈색 머리털은 어찌나 긴지 델라의 몸을 거의 감추다시피 가려주었다. 델라는 다시 머리를 걷어올리는 순간 아찔함을 느꼈다. 얼마 후 정신을 차리고 난 그녀의 두 눈에서는 눈물이 고여 바닥에 깔린 낡은 양탄자로 뚝뚝 떨어지고 있었다. 그녀는 낡은 장롱이 있는 쪽으로 향했다. 장롱을 열고 허름한 재킷을 꺼내 입고 갈색 모자를 쓴 다음 옷맵시를 살펴보고 난 뒤 거리로 뛰쳐나왔다. 델라의 두 눈에는 눈물이 고여 햇빛에 더욱더 빛나고 있었다. 얼마쯤 걸었을까? 델라는 어느 상점 앞에 발길을 멈추었다. 멈춘 곳에는 각종 모발품 취급 소프로니 마담 상점이라는 간판이 붙어 있었다. 델라는 머리를 잘라 팔아야겠다는 마음이 굳어진 모양이다. 델라는 곧장 가게 안으로 들어갔다. 주인은 이름과는 달리 꽤 쌀쌀맞게 보였다. 내 머리카락을 사시겠어요? 하고 델라가 먼저 주인에게 말을 건넸다. 그러지요. 그럼 모자를 벗으시죠. 머리 모양을 제가 살펴보아야 하니까요. 모자를 벗자 델라의 갈색 머리카락이 마치 파도처럼 출렁이며 축 늘어졌다. 주인은 한동안 익숙한 솜씨로 매만지고 나서 입을 열었다. $20 드리죠. 좋아요. 빨리 주세요. 흥정이 끝난 뒤 머리카락을 자르고 델라는 밖으로 곧장 나왔다. 이제 그녀가 할 일은 짐의 선물을 사는 일밖에 없었다. 델라는 모든 상점을 뒤지다시피 해서 마침내 찾아냈다. 그 상점이야말로 짐에게 선물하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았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백금 시계줄로서 화려하지도 않고 단지 우아함 그것뿐이었다. 짐이 갖고 있는 시계와 잘 어울릴 수 있는 시계줄이었다.
짐이 가지고 있는 시계는 좋았지만 여지껏 시계줄이 없어서 낡은 구두끈으로 메고 다녔다. 이제 이 시계줄을 달면 짐은 어느 장소에서나 떳떳하게 시계를 꺼내볼 수 있을 것이다. 델라는 그 생각을 하니 마음이 몹시 흐뭇해오는 것을 느꼈다. 값을 치르고 나서 집으로 돌아온 델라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퍼머기구를 꺼내 머리를 손질하기 시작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긴 머리였는데 갑자기 짧은 머리로 변해 자신도 보기가 어색했던 모양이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다. 델라의 머리는 곱슬곱슬한 머리로 변했다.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모습을 살펴본 그녀는 개구장이 학창시절을 연상했다. 델라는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아, 남편이 제발 나를 부드러운 눈길로 보아준다면. 아마 그이는 싫어하는 눈치겠지. 그러나 어찌할 방법이 없었어요. 내 주머니에는 겨우 1달러 87센트밖에 없었어요. 그것 가지고는. 벽에 걸린 괘종시계가 7시를 알렸다. 델라는 난로 위에다 프라이팬을 올려놓고 요리를 시작했다. 그리고 커피를 끓이면서 남편이 돌아오기를 기다렸다. 짐은 이제까지 한 번도 늦게 돌아온 적이 없었다. 델라는 짐이 들어오는 문 쪽을 향해 앉아 있었다. 그리고 새로 산 시계줄을 두 손에 꼭 쥐고 마음속으로 기도를 드렸다. 주여, 아직도 제가 예쁘다고 남편으로 하여금 생각하게 해주소서. 이렇게 델라는 일상생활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약간의 어려운 일에 부딪히면 늘 마음속으로 기도를 드리곤 했다. 즉, 기도를 드리는 것이 습관화된 것이었다. 그때 2층으로 올라오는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짐의 발자국 소리가 분명했다. 이윽고 문이 열리더니 짐의 모습이 보였다. 이날따라 남편이 더 가여웠다. 그도 그럴 것이 짐의 나이 이제 22살. 남들은 이 나이에 재미있게 인생을 즐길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짐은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집안을 꾸려나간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겠는가. 더욱더 안타까운 것은 이 몹시 추운 날씨에 다 떨어진 외투를 입고 거기에다 장갑까지 없으니 말이다. 방 안으로 들어온 짐은 무엇을 발견했다는 듯이 한참 동안 노려보기만 하고 움직일 생각을 하지 않고 서 있었다. 델라는 몹시 두려웠다. 델라는 복잡한 표정으로 짐의 눈을 쳐다보았다.
그것은 분노도 질투도 실망도 아니었다. 그렇다고 해서 공포를 주는 것도 아니었다. 또한 델라가 생각했던 눈초리도 아니었다. 짐은 계속 그런 눈으로 쳐다볼 따름이었다. 델라는 머뭇거리며 짐에게 다가가서 울기 시작했다. 여보 짐, 그런 싸늘한 눈초리로 저를 보지 마세요. 어쩔 수가 없어서 내 머리를 잘라 팔았어요. 괜찮지요? 짐은 생각에 잠겼다. 아내가 무엇 때문에 그토록 아름다운 머리를 잘라 팔았을까? 짐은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듯이 왜 하필이면 하고 말꼬리를 흘렸다. 머리를 잘라 팔았어요. 당신은 잘 모를 거예요. 내가 왜 머리를 잘라 팔았는가를. 당신한테 선물하지 않고는 크리스마스를 지낼 수가. 우리 즐겁게 지내요. 내가 당신한테 아주 멋진 선물을 준비했어요. 그 말을 들은 짐은 방안을 둘러보았다. 그러자 델라는 다시 말했다. 여보, 전처럼 나를 사랑해주지 않겠어요? 비록 머리 모습은 변했어도 나는 예전과 같은 당신의 사랑스러운 아내예요. 머리는 앞으로 차츰차츰 기르면 되죠 뭐. 짐은 넋이 나간 사람처럼 되물었다. 머리를 오늘 잘라 팔았단 말이지? 델라는 약간 음성을 높여 신경질적으로 대답했다. 참 당신도 몇 번을 얘기해야 알아듣겠어요. 네, 오늘 머리를 잘라 팔았어요. 모두가 당신을 위한 짓이에요. 그들은 아무 말 없이 마주보고 서 있었다. 짐은 그제서야 환각의 상태에서 깨어나는 것이었다. 그러고는 아내를 꼭 껴안았다. 사랑하는 남편의 품에 안긴 델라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속삭였다. 내 머리카락은 한 올 두 올씩 셀 수 없어요. 그러니 내 머리는 잊어버리고 오늘을 즐겁게 지냅시다. 오늘이 바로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우리 즐겁게 지내야지요. 짐은 외투 주머니에서 종이에 싼 물건을 꺼내어 책상 위에 아무렇게나 던졌다. 델라, 날 절대 오해하지 마. 당신이 머리를 잘랐거나 면도를 했거나 감았거나 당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내 마음은 조금도 변하지 않을 거야. 그리고 지금 내가 던진 저 물건을 풀어보면 왜 내가 한동안 멍청하게 서 있었는지 당신은 이해할 수 있을 거야.
델라의 손가락이 민첩하게 종이를 풀었다. 그 순간 황홀하고 즐거운 외침이 있었고 다음에는 아 하고 여자다운 발작적인 눈물과 흐느낌으로 옮겨졌다. 짐은 곧장 온갖 방법을 동원하여 아내를 달래야만 했다. 그 속에는 예쁜 빗이 두 개가 나란히 있었다. 델라가 브로드웨이의 상점 진열장에 있는 것을 보고 오랫동안 갖고 싶어 했던 것으로 머리에 옆과 뒤에 꽂는 한 쌍이었다. 아름다운 빗으로 빗등에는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이 박혀 있어서 지금은 이미 잘려지고 없지만 아름다운 머리에 꽂으면 매우 어울릴 것이었다. 이 빗의 값이 비싸다는 것은 그녀도 잘 알기 때문에 그것을 갖는다는 건 전혀 엄두도 내지 못했는데 지금은 그 빗을 돋보이게 할 머리가 없는 것이다. 그러나 델라는 그 물건을 가슴에 꼭 끌어안았다. 한참 동안 눈을 감고 있더니 마침내 그녀는 미소를 띠며 말했다. 짐, 내 머리는 금방 자랄 테니 서운해하지 말아요. 그리고 델라는 부르짖었다. 짐은 자기가 받을 아름다운 선물을 아직 보지 못했다. 이때 델라는 손바닥을 벌리고 진지한 태도로 자신이 준비한 선물을 남편에게 내밀었다. 시계줄이 번쩍번쩍 빛나고 있었다. 여보, 멋있죠? 이걸 찾기 위해 거리를 얼마나 헤맸는지 몰라요. 이제 하루에 100번쯤은 시계를 꺼내보고 싶을 거예요. 자, 저에게 시계를 주세요. 제가 예쁘게 메어드릴게요. 그러나 짐은 아무런 표정도 짓지 않고 침대에 쓰러지면서 두 팔을 머리 뒤로 베개를 삼고 빙그레 웃기만 했다. 델라. 짐은 한참 있다가 말을 이었다. 당분간 그 크리스마스 선물은 깊이 넣어두기로 하자고. 지금 당장 쓰기에는 너무나 가슴 벅찬 일이야. 난 당신의 빚을 살 돈을 마련하기 위하여 시계를 팔아버렸어. 그러니 이제 더 이상 말하지 말고 저녁이나 차려. 그래야만 우리가 내일도 웃을 수 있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잘 알고 있다시피 동방 박사는 매우 현명한 사람들이다. 그는 놀라울 만큼 현명했고 구유에 든 아기 예수에게 줄 선물을 가지고 왔다. 몹시 현명했기 때문에 선물 역시 훌륭했을 것이고 아마 중복이 될 때에는 교환할 수 있는 특전까지도 만들었을 것이다.
그런데 나는 여기서 가장 현명하지 못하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최대의 가보를 희생한 어리석은 가난한 부부의 대수롭지 않은 이야기를 몹시 서툴게 얘기했다. 그러나 현대에 가장 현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선물을 주고받는 모든 사람들 중에서 이들 부부가 이 세상에서 가장 현명하다고 말하고 싶다. 이들이야말로 진짜 동방박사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